예, 오늘 말씀은 나봇의 포도원 어, 사건의 이제 어, 결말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어, 먼저 오늘의 본문의 내용들은 무, 무엇이냐면 이제 이세벨이 어, 아합 왕이 그 나봇의 포도원을 갖고 싶어 했잖아요. 근데 이제 근심하고 밥도 안 먹고 그러고 있으니까 그의 부인 이세벨이 어, 왕이여, 당신이 이스라엘의 왕이 아닙니까? 어, 그것은 이제 무슨 말입니까? 왕의, 왕의 권력을 가지고 그냥 빼앗으면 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어, 우리가 한 가지 알 것은 이 땅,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의 이 땅은 어, 가문이 대대로 그 가문의 소유대로 이제 유산이 됩니다, 땅이. 그래서 이제 뭐 사고 팔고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그 안식년이라는 게 있습니다. 칠십 년의 기한에 그 안식년이 다가오면 어, 본래의 주인에게 다시 그 땅이 소유의 주권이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아합은 어떤 지금 상황이었냐면 만약에 나봇의 포도원을 자기가 갖는다 하더라도 어, 안식년에 만약에 이르러서는 그러니까 결코 자기가 영원히 그 땅을 소유할 수 없는 것에 대한 탐욕을 부리고 있는 겁니다. 내가 절대 이것을 어, 우리가 돈을 지불하고 무엇을 사면은 다른 어떤 사람이 그것을 돈을 주고 나타나지 않는 이상은 영원히 이제 그 사람의 소유가 되는데, 이스라엘의 땅의 특징은 안식년이 되면 본래의 그 땅의 주인으로 소유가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나보, 어, 아합은 이 나봇의 포도원을 영원히 가질 수가 없는 것에 대한 탐욕을 부려서 어, 결국 그 탐욕이 어떻게 되냐면 살인으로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살인, 그 이세벨이 거기에서 이 중간에서 충동질을 하게 됩니다. 왕이시여, 당신이 왕이 아닙니까? 권력이 있지 않나요? 빼앗을 수 있는 권력이 있잖아요. 그거 빼앗으면 되지 왜 그렇게 근심하고 있느냐. 그러면서 기다려봐라, 내가 빼앗아 주겠다 하면서 이제 그 중간에서 아주 그 모략을 짭니다, 이세벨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거짓 증언자 두 명을 세워서 이 그 나봇에 대하여 거짓 증언하게 합니다. 이것도 그 율법에 굉장히 있는 것인데, 어, 그 어떤 형제에 대하여 증언을 두 사람이 하게 되면 그 증언은 확증이 됩니다. 사실, 팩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세벨이 그 두 명을 세워서 어, 나봇을 향하여 거짓으로 증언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그 사람들로, 백성들로 하여금 어, 나봇이 정말 잘못이 있다고 어, 속이는 겁니다. 한마디로 사기를, 사기를 치는데 법에 따라서 완벽하게 사기를 치는 겁니다, 한마디로. 그래서 이세벨이 그렇게 모략을 해서 그 불량배 두 사람이 어, 실제로 나봇에 대하여 거짓 증언을 하게 됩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을 모독했다. 예, 그리고 그, 어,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어떻게 되냐면 그 사람들, 성에 있는 사람들이 나봇을 끌어내가지고 돌로 쳐 죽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세벨에게 어, 나봇이 죽었다라는 보고가 들어가고, 이세벨은 또 아합에게 아, 나봇이 죽었으니까 가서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해라. 그래서 이제 아합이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막 신나서 내려가는데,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너는 이제 어, 아합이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지금 가고 있으니까 어, 아합에게 이렇게 전해야 된다, 나의 말을 하면서 이제 그 말은 뭐였냐면 심판에 대한 메시지였습니다. 어, 아합이 빼앗지 않았느냐, 어, 빼앗고 또 살인하고 이 죽이고 인, 주, 죽이고 하는 어떤 이런 죄를 죽이고 빼앗았느냐, 그럼 나도 너에게 그렇게 그 개들이 나봇의 피를 개들이 핥은 그곳에서 너의 피도 개들이 핥을 것이다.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아합은 어, 이 여기서 말하는 너의 피가 너의 피도 거기에서 핥을 것이라는 것은 그 아합이 마지막에 여기서 보면은 어, 겸비했다. 그 말을 듣고 회개해서 아합에게 그 재앙이 직접 내리지 아니하고 아합의 아들 때에 그 재앙이 내려서 그 아합의 아들인 어, 요람, 요람 왕이 그 나봇의 포도원에 던져집니다. 그 시체가. 그래서 그 시체가 던져짐으로 개들이 그 피를 핥게 됩니다. 어, 이제 이런 저주가 있었고, 그리고 이세벨에게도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어, 어, 아, 아, 먼저 또 아합이 이제 아, 아합에게 엘리야가 말하는 것은 어떤 요 이십 절에 보시면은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이렇게 말하지, 말하고, 또 엘리야가 내가 찾았노라. 그래서 중요한 것은 너가 너 자신을 팔았다. 너가 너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에서 어, 너를 팔았다라고 하는 어떤 이 표현에 우리가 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보시면은 이세벨, 이세벨에서 이세벨에게도 어, 이세벨의 시체가 이제 그 던져져서 개들이 또 먹을 것이다. 이제 이렇게 말을 하는데, 어, 여기서 이세벨에 대한 그 것은 굉장히 중요한 그 구절인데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렇게 보시면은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는 자, 죽은 자는 공중의 새, 새들이, 새가 먹으리라. 그러니까 가문이 망합니다. 아합의 가문이 다 망하겠다는 것이고, 이십오 절에 보면은 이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이거 무슨 말이냐면 아합처럼 어, 자기의 영혼을 팔아서 하나님 앞에 어, 죄를, 악을 행했던 자가 없었다. 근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음이라 합니다. 그러니까 그가 그렇게까지 영혼을 팔아서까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던 어떤 그 하나의 이유는 뭐냐면 그 아내 이세벨이 중간에서 충동질을 한 겁니다. 여기에 굉장히 우리는 어, 묵상할 점이 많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이 들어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쭉쭉 나오고 어, 이십칠 절에서는 아합이 회개합니다. 아합이 그 말을 듣고 어, 그의 옷을 찢고 또 굵은 베로 몸을 동이면서, 이제 이거 회개의 표현입니다. 구약에서. 그래서 회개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아합의 회개를 받으십니다. 어, 엘리야에게 너가 그 아합의 겸비함을 보느냐 이랬습니다. 겸비. 어, 겸손하고 어떤 낮은 자세로 있는, 그러니까 무릎을 꿇는 어떤 이런 겸비한 모습을 너가 보느냐. 그래서 그가 겸비했기 때문에 재앙을 아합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의 시대에 내가 재앙을 내리겠다. 이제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오늘 말씀에서 함께 볼 내용은 무엇이냐면 어, 너의 자신의 영혼을 팔았다라는 것과 또 아합이 왜 이렇게 어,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는가 했을 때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그의 아내 이세벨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좀 묵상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어, 이게 쭉 보시면 어, 이세벨 어, 어떤 한 사람에게 재앙이 계속해서 끊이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를 좀 많이 묵상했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어, 우리 인생에서 저도 마찬가지였고 저의 삶의 과거에서도 계속해서 재앙이 끊이지 않는, 뭔가 가정의 관계가 계속 재앙적이고 어, 나가서 관계, 관계적인 어떤 이런 어려움, 이런 것도 한 사람의 인생에서 재앙이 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또 뭐 어떤 진로가 안 풀리고 경제가 안 풀리고 또 사업이 잘 안 되고 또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 적응도 못하고 또 학업의 어떤 성취도가 또 이제 낮, 낮고 어떤 이런 모든 게 이제 어떤 문제와 재앙인데 왜 이 재앙이 끝나지 않을까, 재앙이 계속해서 내리게 될까 할 때 오늘 본문의 근거에서 어, 말씀을 드리고자 하, 하는 내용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할 수 없는 영적 위치에 지금 가 있기 때문이다라고 이제 묵상이 되는 겁니다. 내가 지금 우리 삶 속에서 계속 문제가 끊이지 않고 재앙이 내리는 이유는 지금 내 자신의 어떤 영적 위치와 사, 상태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하고의 그 관계 속에 죄의 담이 막혀서 거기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이 함께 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그 상태에서 어, 한마디로 우리 유기된 상태로 계속해서 살아가는 것. 그래서 흑암이 계속 우리를 노리고 흑암의 먹이가 되어서 아, 마귀의 종노릇하면서 살아가는 어떤 이런 인생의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자체가 하나님하고의 그 관계 단절 그 자체가 바로 우리에게는 재앙입니다. 그래서 이 아합과 이세벨의 상태가 바로 그렇, 그렇습니다. 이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 반대로 계속 행합니다. 우상을 폐하라 했더니 우상을 더 섬기고, 그 백성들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잘 돌보라고 그 백성을 보내주었더니 오히려 그 백성의 것을 탐하고 빼앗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하는 그 역사를 볼 때 이들이 하는 어떤 이런 행, 행동 자체는, 삶 자체는, 마음 자체는 지금 하나님과 함께하는 수준이 아니다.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어, 그 상태에 놓여서, 영적 상태에 놓여서 계속 그 흑암의 먹이가 돼서 종노릇 하면서 끌려가는 어떤 이 재앙을 계속 만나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지 않는가라고 이제 묵상이 됩니다. 이제 그럼 이렇게 볼 때 우리는 이제 어, 왜 그들이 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 어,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았는가라고 이제 할 때 몇 가지 이제 이유를 좀 보면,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그들이 이제 이 세상의 것을 사랑했다. 예, 하나님의 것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과 그 율법을 행하기를 사랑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사랑했던 것은 세상의 것, 이 세상의 것을 사랑했다. 그래서 이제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시면 다 아는 말씀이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 보시면은 어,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 우리에게 하나님이 오늘 말씀해 주시는 것은 이 세상에 있는 것들, 즉 세 가지, 흑암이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충동질 하잖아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어, 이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충동질을 하는데, 우리는 세상의 것을 자꾸만 사랑하고 갈망하기 때문에 흑암의 어떤 이 세 가지로 유혹을 할 때 그것을 너무나 쉽게 받아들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늘 선택의 갈림길에 놓여 있잖아요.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쪽으로 가냐, 아니면은 세상을 선택하고 세상의, 세상의 어떤 그 가치관대로 우리가 살아가느냐 했을 때 흑암은 가운데서 어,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우리를 유혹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도록. 그래서 이것을 어, 가지고 육신의 정욕대로, 우리의 지금 육신에 있는 어떤 이 정욕대로 살도록, 어떤 영적으로 살아가는 것보다 내 육신적 혈기를 부리고 분노하고 또 당파를 짓고 또 오늘 이 여기 나보, 아, 나봇의 포도원 사건처럼 탐욕을 너무 이렇게 부려서 어, 탐욕 때문에 이 모든 관계성이 다 깨져버리고 어, 심지어 살인까지 하게 되는 어떤 이런 것들로까지 발전하게 되는 어떤 이런. 그리고 어, 안목의 정욕, 보는 것에 대한 거, 어, 외모에 대한 거, 또 명품, 이제 또 막 여러 가지 어, 외적인 어떤 이런 치장에 대한 어떤 막 정욕이 막 계속 들끓어서 그것을 안 하면은 막 미칠 것 같은 어떤 이런 것으로 충동질하고, 또 이생의 자랑, 내 삶의 모든 것이 다 자랑이. 그래서 하나님을 자랑하는 게 아니고 나 자신의 인생에 대하여 자랑하는 이 모든 것이 어, 흑암이 우리를 계속 그렇게 이 세 가지로 유혹을 하게 된다. 그럴 때에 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마음으로 계속 우리는 이것을 꺾고 나아가야 하는데, 자꾸만 세상의 것을 사랑하고 그 거기에 눈을 돌리니까 자꾸만 이제 이 유혹에 너무나 쉽게 넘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어, 세상을 사랑하면, 오늘 요한일서에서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육적인 것을 육신적으로 살면 그 육과 영은 갈라디아서에서 서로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도록 대적한다고 하잖아요. 말씀 속에서. 그러니까 육신적인 것을 계속 사, 사모하고 정욕대로 살고 영적으로 살아가지 안, 어, 영적으로 살아가지 아니하면 우리는 계속해서 어, 영, 영적인 어떤 삶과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로 계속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되죠? 결과가 재앙이 그에게 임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이 세상의 것을 사랑하는 사람이 가져야 할 마음은 무엇이냐면, 이것이 지나가는 것이라고 여길 마음이 필요하다고 묵상이 됩니다.
그 요한일서 오늘 읽었던 이 장 십칠 절에 보면은 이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이럽니다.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어, 시간적으로 우리가 볼 때도 이 세상과 우리 자신도 육체도 지나가잖아요. 이 땅에서는 지나가는 인생이고, 어, 시간이 들면은 나이가 들어서 결국에 우리도, 어, 육신으로 이제 종말이 오게 되고, 우리에게는, 우리 인간의 스스로에게는 하나님이 없이는 영원이나, 영원이라는 시간이 존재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계속 우리는 영원을 갈망하면서 살려고 자꾸 이 세상의 것을 우리가 사랑하는 거거든요. 자꾸 뭘 가지려고 하고 뭘 탐하려고 하고 또 뭔가 자랑하고 싶고 내, 내 어떤 이름을 자꾸 남기고 싶고 하는 게 뭐냐면 영원하고 싶어서, 계속 남고 싶어서 이 세상에, 이 세상에 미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꾸 우리는 이 세상의 것에 눈을 두고 사랑하는 어떤 이 지금 상태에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아, 이거는 지나가는 것이구나. 오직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그 뜻을 행할 때 영원히 거할 수 있게 되는 거구나. 영원이라는 것이 존재하는구나. 하나님과 함께 할 때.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생각을 좀 묵상하시면서 어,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더 갈망하는 또 우리 큰나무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어, 무엇보다도 우리가 물론 이제 이 세상의 물질과 또 어떤 스펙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만한 일을, 큰 일을 하려면 그런 것들을 쌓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놓치지 말아야 할 본질은 무엇이냐면 지나간다는 겁니다. 세상이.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 그 우리는 영원이라는 시간에 안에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존재라고 우리가 묵상하시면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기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기서 그래서 중요한 표현이 아합에게 또 이세벨에게 하나님, 엘리야가 말씀하셨던 너 자신을 팔아 하나님 앞에 악을 행했다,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 지나가는 것들을 우리가 다 붙잡고 싶어서 우리의 영혼을 파는 거예요. 나를, 나 자신을 팔아서 그것을 얻는 겁니다. 네. 이게 참 어, 비극인 것 같습니다. 저는 네. 나를 팔아서 지나가는 것을 잡는다라는 거. 영원하지도 않을 것을 나 자신을 팔아서, 내 영혼을 팔아서 하나님하고의, 저는 이게 하나님하고의 어떤 이런 관계성, 이건 것도 다 팔아버리는 겁니다.
어, 흑암에게 다 내던지고 어, 흑암의 종로로 삼아서 끌려다니면서 내 영혼을 팔면서까지 그 죄를 짓기를 사모하고 그 지나가는 것들을 잡으려고 발버둥 치는 그 자체가 그 삶이 재앙이고 비극이라고 이제 많이 묵상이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 이런 삶의 비극이 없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창세기에서부터도 이제 이게 나타나는데, 아담과 하와가 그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뱀이 똑같이 하와에게 유혹해서 하와가 어, 그 뭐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선악과를 이제 따먹게 되었습니다. 그 자체가 자기의 영, 영혼을 흑암에게 판 겁니다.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과 함께할 때에 영원이라는 시간 속에서 우리가 에덴에서 함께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는데 그 뱀의 유혹에, 그 죄의 유혹에 우리의 영혼을 팔아서 어, 그 죄를 지음으로 우리는 어, 영원이란 시간이 존재하지 않고 어, 이 땅의 어떤 유한으로 갇히게 되는 백이십 년의 시간이 우리에게 정해진 노아 때에, 그래서 정해진 어떤 이런 어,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게 된 겁니다. 근데 어, 결국에는 하나님과 함께 함으로써 이 영원이라는 시간이 다시 회복되고 예수를 그리스도라 명접할 때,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영혼을 어, 흑암에게 어, 팔지 않는 어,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또 보시면은 어, 또 한 가지 우리가 좀 묵상하고 싶은 것은 어, 재앙이 내린 이유가 뭘까 했을 때, 저는 두 번째는 그리스도, 예, 그리스도가 없기 때문에, 좀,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이 관계성의 관계 속에 그리스도가 없기 때문에 어, 이런 재앙이 있지 않는가 이제 묵상이 됩니다. 뭐 이게 어떤 내용에서 근거하냐면 어, 아합과 이세벨이 나봇에 대하여 굉장히 그 이 거짓 증언하고 또 이게 뭐죠, 사기치고 이 나봇을 죽이기까지 하는 어떤 이런 걸 봤을 때 어, 전혀 관계 안에 그리스도가 보이지 않는, 어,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한 영혼을 위해서 어, 예수 그리스도 본인의 그 몸을 십자가에 들여서 그 피값으로 우리를 살리셨는데, 도리어 그 이세벨과 아합은 어, 그 영혼을, 영혼의 피를 빼앗아 버리는 어떤 이런 것을 볼 때, 아, 그들, 그들에게는 그리스도적인 어떤 이런 관계성, 그리스도 복음이 없이 오히려 그들의 어떤 육신적으로 행하는 그, 어, 그 속에서 어, 절대 이것이 관계적으로 어, 좋아질 수 없겠다. 그래서 이 관계가 매이고 또 얽히고 설키고 이러면서 여러 가지 그 관계 속에서 오는 어떤 이 재앙도 오겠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 사이에 또 하나님 개인의 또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그리스도가 전파되고 화평을 이루고 복음이 전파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원하시는데, 이제 그것을 이루지 못하고 오히려 그 피값을 빼버리는, 뺏어버리는 어떤 이런 것을 볼 때, 아, 그들에게는 재앙이, 하나님이 그것을 노하게 여기신다라고 이제 묵상이 되어집니다. 어, 또 마지막으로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그래서 결로, 어, 적용점의 어떤 이제 적용에 이제 다다랐는데, 우리는 그러면, 어, 이 재앙, 재앙이 우리 시대에서 내리지 않을, 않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이 아합의 모습을 보면은 아합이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고 했습니다. 겸비했다. 어, 그것은 자기 자신을 완전히, 어, 낮추는, 하나님 앞에 낮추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겸비할 때, 하나님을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긍휼과 우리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제나 늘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신다는 사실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아합은 정말 용서받지 못할 죄를 지은 죄인이잖아요. 그런데도 그런 아합이 회개하니까 하나님께서 그가 내 앞에서 겸비했다라고 이제 인정을 해주시잖아요. 이제 그런 거 볼 때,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지 못할 죄는 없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좀 묵상이 됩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겸비해야 하고, 근데 또 한 가지 보면은, 그래서 우리가 예, 예방 차원에서 무엇을 해야 하냐면, 아, 이걸 보면서 참 결혼을 잘해야 되는구나 라고 이제 묵상이 됩니다. <laughs> 결혼을 잘해야 되는구나. 불신 결혼은 진짜 꿈도 꾸면 안 되는구나, 이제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저도 청년 때 한 스무 살 이제 그럴 그 초기 이제 이십 대 청, 청년 때에는 그런 생각도 많이 해봤습니다. 아니 뭐 결혼을 불신자랑 함-, 해도 되지 않나? 그냥 불신자랑 결혼해가지고 내가 전도하면 되지, 이제 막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아니, 아니더라고요, 살아보니까. <laughs> 왜냐하면 서로에게 그 영적으로 굉장히 민감하게, 민감하게 영향을 주는 모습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좋은 거든 나쁜 거든. 예, 그래서, 어, 어느 날 보면은 깨어있지 못하면은 서로에게 그 나쁜 어떤 영적 문제들이 서로에게 이렇게 영향을 주고, 나도 그렇게 그 막 그런 화가 되어 있고, 그래서 이게 서로 그래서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그, 그 모든 것들을 다 이겨낼 수가 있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불신 결혼을 하게 되면 어, 나는 깨어 있는데 만약에 내 아내, 내 남편이 영적으로 깨어 있지 못할, 못한다 했을 때 얼마나 그것이 참 어, 어려운 일이 될까, 이제 이런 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렇다고 지금 결혼하셨을 때 불신 결혼을 하신 분들 뭐 잘못 이런 게 아니라 어, 그만한 또 하나님의 예비된 시간표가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었, 있었겠지만, 그래서 지금 예방 차원에서 우리 청년들이 앞으로 이제 결혼을 해나갈 때 굉장히 결혼은 어, 중요하고 어, 그래서 영적으로 준비되지 않으면 참 이게 힘들구나라고 이제 생각이 많이 묵상이 됩니다. 그래서 같이 그렇게 준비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했을 때 정말 그 그래서 같은 그 교회 안에서 청년부로 자라서 이제 같이 결혼하는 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정말. 그, 그, 근데 그렇지 않더라도 서로가 함께 주님 안에서 어, 결혼을 앞두고 있을 때, 특히 저도 그랬었는데 결혼을 앞두고 결혼을 준비하는 그 일 년 기간을 어, 예비 가정 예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카페에서 예비 가정 예배를 드리는데 뭐 훌륭하게 막 이렇게 막 찬송하고 막 기도 막 이렇게 그게 아니고 그냥 주보 읽고 주보의 목사님이 항상 정리해 주시잖아요. 그러면 그거 목장 나눔 하듯이 하는 겁니다. 이 말씀을 쭉 주보의 내용을 읽고 여기에서는 어땠, 어땠냐, 이 말씀은 어땠냐, 이렇게 서로 함께 나누고 기도하고 끝나고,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어, 영적인 어떤 그 시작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관계 속에서. 어, 그 관계 속에서 영적으로 이 말씀으로 어, 그 관계를 시작하고, 그리고 뭔가 그리고 또 영적으로 이 말씀을 계속 나누다 보면은 어, 서로의, 서로가 긍정적인 어떤 이 피드백들이 계속 포럼들이 되어지니까 그게 좋더라고요. 어, 다른 것보다도 막 세상적으로 막 그냥 뭐 좋고 뭐 이, 이게 아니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어, 예배하고 말씀을 나누고 나는 여기서 어떤 걸 깨달았는지, 그래서 깨달았습니다. 아, 이게 영원한 거구나 라고 이제 생각이 묵상이 많이 됩니다. 영원한 거. 관계 속에서 이 결혼을 할 때 세상의 것을 사랑하고 그 세상의 것을 꽉 붙잡고 있는 그 부부가 어, 함께 대화를 나누면은 뭔가 어, 꽉 막혀 있는 듯 답답하고, 그리고 뭔가 이렇게 시원하지 않고 풀리지 않는 어떤 이런 뭔가 내 같이 사는데 이 계속 관계가 뭔가 잘 안 되는 것 같고 단절되는 것 같고 이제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 하나님의 말씀과 뜻, 뜻을 우리 가정이 어떻게 어, 행하며 살아갈 것인가라는 그 메시지가 한 방울 딱 떨어지니까 여기에서 이제 모든 게 시작되면서 어, 뭔가 가정의 비전도 생기고 방향성도 생기고, 그리고 자녀를 향한 양육 방식도 하나님 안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포럼이 계속 이어지니까 여기에서 부부가 관계도 좋아질 수밖에 없고, 예, 되어지고, 그리고 뭔가 화평이 이루어지는 걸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이렇게 우리가 무엇이든지 이 시작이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어, 영적인 것을 사모해서 우리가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나가는 세상의 것을 잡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행하며 영원히 어, 영원 안에 그 사랑 안에 거할 것인가를 우리가 좀 더 어, 고민하고 어, 묵상하는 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모든 아합과 이세벨 그리고 나봇의 포도원 사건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함께 어, 기도할 것은 어, 우리가 탐욕에 빠지지 아니하고 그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빠지지 아니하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하고, 그리고 관계 안에 그리스도 복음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어, 우리의 모든 관계 속에 그리스도가 회복되어서 어, 정말 이 영적으로 모든 관계를 시작할 수 있기를 소망하고, 그래서 어, 청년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 결혼을 앞두고 있는 우리 청년들이 어, 이 불신 결혼보다 어, 영적인 어떤 이 관계성을 쌓아가서 결혼으로 나아갈 수 있는 어, 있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청년들이 그렇게 결혼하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큰나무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아보, 어, 나봇의 이 포도원 사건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깨닫는 것은 어, 우리가 세상의 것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우리에게 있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들 이 시간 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결박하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큰나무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관계 속에 그리스도가 회복되고, 또 우리가 특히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는 청년들과 또 우리 청년들의 결혼에 불신 결혼이 임하지 아니하고 정말 영적으로 함께 하나님 안에서 정말 그 축복을 누리는 결혼을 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